자, 하수구 고문관 오늘 점심 내기 일단 이빠이 처먹고 누가 걸릴지 사다리 타기입니다. 사다리 타기. 자, 마음껏 시키세요. 마음껏. 사다리 당첨. 이따 오후에 발표하겠습니다. 좀 이따 이빠이 처먹고. 자, 일단 밥은 잘 처먹었고요.
너는
지금부터 사다리 타기 독박 그거 보겠습니다. 자,
내가 내가 할게. 자, 꽝만 하면 되잖아.
자, 그렇지. 깡만 가자. 깡만 나오면 되지.
요리 가서.
아니지. 아이, 아이 진짜 좀.
요, 여기서 일 번부터 가.
일 번부터 가야지. 어? 어?
아싸, 난 꽝.
어? 꽝.
꽝!
그거 누구야, 나야?
응. 자, 그 이름이 뭐라고? 거기 이름이? 어, 이것도 꽝.
합격, 합격이다, 합격.
어.
야, 오십 퍼센트야.
꽝!
아싸! 나도 면했고.
자, 그 다음에 한 팀, 우리 둘 중에 하나야.
나, 나 같은데,
창훈이?
나 같은데? 나야, 나.
그러네.
창훈이 맞아?
나야, 나.
한 팀장.
<laughs> 창훈이 당첨! 안창훈님 잘 먹었습니다.